이 용세란 말은 이제 그 뿌릴 세자죠. 용세란 말은 뿌린다 그 말이지. 무명과 노, 병, 사 등의 십이연기법을 뿌린다 그 말이에요. 십이연기의 가르침을 뿌려준다. 뿌리는 이유는 여기서 말하는 고치일광을 해결해 준다. 그러니까 일광이라는 것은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태양의 빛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그 태양 같은 괴로움이라고도, 그 태양 일산, 일사병처럼 태양이 내리쬐면 힘들지 않습니까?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가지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내리쬐는 태양의 열기, 그렇게 힘드는 괴로움을 바로 고치일광이라고 한다. 이 맹성치연이란 말은 맹렬히 타오르는 걸 얘기하지 않습니까? 우리들의 마음이 맹렬히 타오르고 정말로 괴로움의 덩어리들이 끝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. 그런 괴로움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부처님의 법화경이 바로 대승의 경전인데, 이 홍주무상대승. 이 홍주란 말은 넓을 홍자에다가 물들 유자예요. 물을 부어준다 그 말이죠. 물을 부어준다. 위 없는 대승의 법화경을 물을 부어주면은 우리가 활활 타고 있는 그런 마음의 괴로움이 정리가 된다 그 말이죠. 그러니까 법화경을 공부를 해야 돼요.